그러니까 우리더러 조화의 축제에 와서 실력.
그런 것 같아.
뭐야 진짜! 아,
아무래도 선데이 씨는 자신의 이상을 굳게 믿고 있는 조금 전 선데이 씨에게서 강렬한 신념과 그러니 선데이 씨는 앞으로의 대결에서
네 말이 맞아. 우리는
페나코니 개척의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통을 넘겨받은 이상
하지만 그건 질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의 계획, 꿈세계에 오고 싶다는 갈망, 한 세계의 의지를 이용해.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랑
아무래도 반디 씨는 다른 전장으로 간다는
네. 출발하기 전 운명의 노예는 제게 이번 여정에서 잊을 수 없는 수확이 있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가 써낸 각본은 몇 줄의 제가 꿈의 땅에서 세 번의 죽음을 겪게.
세 번의 죽음? 그냥
첫 번째는 죽음만큼 괴로운 고통이었어. 내가 깊은 잠에 날개 칼날 이제 두 번째 죽음의 뜻을 알아챘으니 그걸 실행에 옮겨볼까 해. 모든 게 순조롭다면 너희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이 대결에서 이겨야만 페나코니에도 미래가 있을 거야. 뿐만 아니라
가장 비참한 형.
진짜 죽음이야. 페나코니의 모든 사람이 질서의 좋은 꿈.
그건 어떻게든 피해야 할 미래예요.
반디 씨, 그럼
네, 각오가 없었다면 이곳.
은하열차를 도와준다니 또 한 번 진심.
네, 이만 가볼게요. 꿈에서 난 초토화된 땅을 봤다.
다들 준비됐니?
땅에서 돋아난 새싹. 이는 아침 햇살을 받으며 피어나 내게 속삭였다. 반딧불이처럼 죽음을 각오하고 불 속에 뛰어들면 살 거야. 깨어난 현실에서
다시 만나게.
오늘이 지나면 은하 역사에서 예페라라는 이름은 사라지고 그곳이 네 다음 그곳에서 네가
꿈의 땅. 그 세 번의
은낭한테 들었어. 그게
난 살고 싶어. 하지만 그렇다고 죽음이 두려운 사람은 누구나 죽어. 나도 그렇고 자신이 묻힐 곳을.
넌
그쪽도 마찬가지 아니야? 블레이드, 지금 죽는다면 난 그저 병기일 뿐이야. 그것의 정의는 내게 멀리 떨어져 있지만 평범한 사람들이 한때 내 것엔 그라모스 철기라고 새겨져 있었고 지금은 반디라는 이름과 삶의 끝에서 피어나는.
정말 뜻밖이군, 친구. 그 밑 허황된 좋은 꿈이 머지않아 끝날 것 같은 냄새가 나. 그 자네가 그 광경을 직접 보지 못해 참 아쉽고. <laughs> 무명객 일행뿐만 아니라 그 날개머리 녀석도 자네와 똑같다. 어찌나 고집불. 그래도 마지막에 본때를 보여줘서인지 마음이 편해. 그 녀석 미하일, 미하일이야. 그들의 말이 곧 자네를 찾아가겠네, 친구. 지옥에서 못다한 저녁식. <laughs> 이 Hello and goodbye로 건배를 청하지. 완벽하지 않은 내일을.
아, 정말 따뜻하군. 이 사해 근처에서는
생명의 기운을 따라온 것뿐이에요. 열매가 좀 밍밍한 게 아쉽지만요.
정말인가? 자네는 모를 수도 있지만 이런 매운맛이 난다는 것이지. 미각을.
완전히 잃은 건 아니에요. 은은 이곳에 오기 전까지 전 오크론에 있었어요. 그곳에도 인정 아주 달콤하진 않았지만 그 맛이 지금도 생생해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점차 자아를 잃어가는 건 못...
그럼 여정의 새로 그나저나.
아니요. 오크론의 동료가 있었어요. 작은 무명객인데 사수가 되고 말았죠. 애잔한가요? 전 그렇지 않아요. 그 아이는 웃으며 떠났고 자신의 선택을 후회한 적이 없거든.
그게 자네가 동료를 위해
두려움일 수도 있을까요?
두려움. 자네에게선 그런 감.
그녀와 함께한 30일을 잊을까봐 두려워요. 제 인생의 모든 31일 이 붉은 기억도 사라질까 두려워요.
정말 뜻밖이로군. 피와 파멸, 혼란을 진리.
이런 따스함을 많이 느껴봤거든요. 아주 오래전 저는 누구 이 붉은색에 남아있는 한 저에겐 약속을 지킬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 끝으로 그건 절 인도해 존재.
깊이 다만 한 가지만큼은 정확하네. 비가 그치지.
비는 언제
아마 죽은 자의 원망이 사그라들면.
다낭시 비아리 스카만드로스 행성에 대해 들어본 반 엠버기 원전. 가족은 그곳에서 전력.
똑같은 일이 페나.
그게 아니라면 설명이 안 되잖아. 가족은 시기.
공허의 영향으로 난 다른 운명의 길에 영향을 받지 않...
그건 아닌 것 같아. 그 행성은 신용. 이런 행동은 은하 절반의 파벌에 선전포고하는 거나 마찬.
그들이 정말 화합을 추구.
무슨 뜻이야?
페나코니의 빛에 휩싸인 운명의 길은 순수하지 않아.
먼 옛날에 벌어졌던 곤충 떼 재난 기억나? 번식 탈출 그 전쟁에서 번식과 질서 두 에이언즈를
화합의 10회. 그는 신들의 충왕 토벌에 참여했고
이런 혹 같은! 그러니까
하지만 페나코니의 번식의 자손은 나타나지 않았어. 그렇다면
아직 단정 지을 수 없지만 적어도 그들이
이런 울보 유령 같으니라고 뭐
조화의 축제를 앞두고 어떻게 해서든 꼭.
아니, 시간이 없어. 지금 바로 다른 방법을 쓰도록.
결맹옥조를 사용할 생각은 아니지.
맞아. 나부 운기군의 지원이 있다면
그건 평생 단 한 번만 쓸 수 있는 물건이라고. 잘.
이미 결정했어. 내 동료들도 평생 단 한 번만 가질 수 있는 존재야.
이곳엔 자네뿐인가? 그 무명객의 실력은 인정하지. 우리의 비밀은 순식간에 가족 전체에 퍼졌고 컴퍼니의 우주선은 아스다나. 이런 중요한 순간에 모든 소리를 조화시키는 신에게 선택받은 자는 어디 있는 건가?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 이렇게 버젓이 서 있잖아요.
알다시피 우리의 계획대로라면 조화의 축제 주인공은 바로
하지만 계획이 바뀌었어요. 질서를 위해 노래하는 것이 여동생의 본심이 아니란 걸 알았거든요. 여긴 저 혼자로도 충분해요.
넌 어릴 때부터 똑똑했으니 지금 그 행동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할지 잘 알고 있겠지.
이게 배신이라고 생각하신다면 하늘엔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 없는 법이니 필요하다면 전
자넨 업보를
업보가 존재한다면 누구에게나 그렇겠죠. 당신에겐 당신의 업보가, 저에겐 제 업보가 따를 테니. 제 업보는 당신과 무관하겠죠. 고퍼드.
<laughs> 뭐 상관없네. 자네가 대신 희생하고 싶다면 소원대로 해주지.
제 예상보다 더 빨리 양보하셨네요.
너흰 질서의 쌍둥이로 태어났고 둘 중 한 명은 이 길을.
이것도 계획의 일부였.
물론이지. 옛 개막 시간이 다가왔으니 이만 가보게. 화합의 권능을 빼앗고 자네의 업보를 밝히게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왜 질서가 강림하는 곳으로 페나코니를 선택하셨나요? 절망적인 세상이 더 나은 선택이었을 텐데 당신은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들로 가득 찬 꿈의 도시를 선택하셨죠. 그 이유가...
공평을 위해서네. 마음속 정의를 잃으면 우린 화합의 전철을 밟게 돼.
그러니까 스텔라론을 이용해 꿈 세계를 조종한 건 당신이...
한담은 여기까지만 하지. 이만 시작하게. 10만 7,336명의 참나무 가문 영혼이 이 순간을 오매불망 바라와.
난 하늘로 날아올라 태양 내 빛 아래 만민은 힘차게 자라나고 모든 죄악이 드러나게 될지어다!
페나코니 극장 내부는
소다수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건 정말...
뿐만 아니라 극장 안이 수상하리만큼 고요.
그러게, 사람이 한...
우선 곳곳을 둘러보자.
이 극장은 분위기가 정말 기괴하네. 정말 소름 끼쳐. 관객은 없더라도 직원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아, 깜짝이야! 야, 하지 마!
이 인형들도 무대 위의 세트일까?
왠지 불길한...
이 꿈 세계에 제2의 극장은 없을.
그럼 선데이 씨가 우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깜짝이야! 어?
커튼 뒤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축제가 열리기 전 아스타나의 오랜 역사는 우주의 가장 진실된 면을 비추는, 그리고 미래의 윤곽은 자연. 그럼 천지가 개벽한 황혼 전쟁이 끝난 후 세상은 혼돈에 휩싸인 채였죠. 인간이 천지 만물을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질서의 에나가 강생하시니
그러면 반드시 얻게 될 거야.
이것이 첫째 날입니다.
그분께선 성운을 플렉트럼으로 삼아 흑백 건반이 있는 합시코드를 만드셨습니다. 흰 건반을 튕기면 해가 떠올랐고 검은 건반을 튕기면 달이 떠올랐죠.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그렇게 낮과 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이 둘째 날입니다.
동료들과 이 기쁨을 나누는 걸 잊지 마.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구하면 반드시 얻게 될 거야.
액자 주변에 인형들이 모여있어. 저 안으로 들어가라는 걸까? 여긴 어디지?
이곳의 분위기는 선데이 씨의 내면 세계와 비슷해. 죄수의 송가라는 제목과 주변의 분위기.
지난 몇 번의 개척 여정에선 감옥에...
전 멀리서 온 손님 여러분과 싸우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모든 걸 돌이킬 수 없게 되기 전 세 개의 연극을 준비했죠.
나누는 걸 잊지 마.
페나코니가 아직 변방 감옥이었을 때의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군요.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구하면 반드시 얻게 될 거야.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한때 비좁은 감옥이었지만 우리는 이곳을 자유의 낙원으로 만들 것이다.
엠버력 2147기원, 죄수 한은우가 거대한 전쟁을 일으켜 승리했어요. 컴퍼니는 이를 변방전쟁이라 칭했고 아스타나 사람은 이를 독립전쟁이라고 불렀죠.
감옥은 파괴됐고 간수는 쫓겨났다.
한은우는 위대한 인물이었어요.
하지만 우린 또 어디로 가야 하는가?
하지만 죄수에게 자유를 줄 능력이 있었음에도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는 방법은 알지 못했죠.
존경하는 여행자들이여, 이곳에 남아줘서 고맙군.
이곳에 남은 새 무명객은 변방 감옥의 개척의 교리를 전파하려 했지만 안타깝게도 소용이 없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대는 간수들을 쫓아낼 수 없어. 그들이 이미 아스타나에 없다고 해도 말이지.
동료들과 이 기쁨을 나누는 걸 잊지 마. 허!
우리는 이 세상이 아닌 인간의 마음속의 감옥을 다시 만들 거야.
아스타나는 또 한 번 전쟁에 휘말렸어요. 이번에는 내부의 적이 원인이었죠.
그들에게 자유를 주지 않는 한 두 번 다시 떠돌 필요도 없겠지.
한번 죄수는 영원한 죄수였어요. 그들은 자유를 위해 싸울 줄만 알았지 자유를 위해 살 줄은 몰랐죠.
이 황무지 위에 세워진 자유의
보세요. 이들의 형기는 진작 끝났고 자유는 어디에나 존재하지만 나약.
죄수들이여 명하노니 자유를 깨우치고.
연극 도중에 왜 싸우는 거예요?
오늘 밤 물결.
여러분이 이 연극을 감상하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이 연극을 완성해주길 바라기 때문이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허약해 보이네. 아이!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좋아해, 합주. 좀 아프네요.
시작하지. 물러서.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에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아이! 보여줘.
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
사소한 상처인데 해를 끼쳤네. 익숙한 느낌.
내게 맡겨줘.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넌 이 힘엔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자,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허약해 보인.
시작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겨우 이 정도로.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치료해줄게.
익숙한 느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병세가 심.
모든 분쟁이 사라지자.
발버둥칠 수고를 덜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그 누구도 더는.
여기까지가 제1막입니다. 전쟁의 불길 속에서
이건 페나코니 건설의 역사일 거야. 다만 선데이 씨는 육체적 감...
연극이 너무 문예적이라 그나마 전투 부분. 이 인형들은 우릴 또 어디로 보낼 생각이지?
그분께선 유성으로 펜촉을 만들고 발음기호와 수학기호를 만드셨습니다. 또한 우주먼지를 모아 강을 만드시고 상류는 선과 정의를, 하류는 악과 불의를 뜻한다고 말씀하셨죠. 그날부터 만물은 저마다의 기호를 부여받고 사람들은 선악과 이해득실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셋째 날과 넷째 날입니다.
봐! 또 액자가 있어!
동료들과 이 기쁨을 나누는 걸 잊지 마.
어리석은 하인의 손가락.
주변 환경도 달라졌어. 아까.
지금부턴 권력 투쟁에 관한 이야기가 펼쳐질 거예요. 나무, 풀, 꽃, 새, 짐승, 과일, 벌레.
흘러라, 과거 칼날이여.
총 7개의 가문이 페나코니에 정착했죠. 유배의 땅엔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지 않았어요. 복잡다단한 역사이니 우화의 형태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죠.
생명 자체가 하나의 수수께끼지.
이 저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흘러라, 과거 칼날이여.
유배의 땅은 매우 혼란스러웠고 언제든 내후외환을 겪더라도 이상할 게 없었어요.
일곱 하인은 스스로를 옛 주인을 대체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죠.
겉으로는 7대 가문이 통일된 듯 했지만 실제로는 독자적으로 행동하는 탓에 갈등이 끊이질 않았죠.
어쩌면 정답은 하나가 아닐지도 몰라.